이번엔 G색깔 아반떼 한 대 더 가져왔습니다. 자, 엔진룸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. 떨림이나 소리 이런 거 거의 없다 보시면 될 정도로 상태 괜찮고, 자, 지금 뭐 외관이나 이런 것도 깨끗하고요. 휠기스도 별로 없는 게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색깔 다른데도 이렇게 없어 보이는 게 도색이나 뭐 판금 이런 것도 좀 별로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뭐 실내외 다 깨끗하고요. 키는 2개, 가죽도 다 잘 살아 있고요. 뒷자리도 거의 안 탄 것 같이 깨끗합니다. 트렁크는 요 정도 나오고요. 뭐 아반떼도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. 측방 추돌 경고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있고, 키로수는 10만, 이제 11만 정도. 내비랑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좀 이런 가성비 좋은 차들 출퇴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좀 그냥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좀 편하게 타시는 분들, 하이패스도 장착돼 있네. 네. 이렇게 흠잡을 데는 없는 차량이라서 이거는 그냥 탁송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또 다음 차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